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하늘샘 투에는 제가 댓글 사용을 안 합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댓글 차단을 해놨습니다. 하늘샘 안에만 제가 댓글 허용으로 해놨는데 댓글을 제가 양쪽으로 다 봐야 되는데 뭐 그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이렇게 가다 가다 댓글로 공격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늘샘 안에만 댓글 허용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하늘샘 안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일일부터 어, 동영상이 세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로 경고를 받으면 하늘샘 완은 완전히 전체가 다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늘샘 투하고 같이 지금 동영상 올려드리는데 오월달, 오월달은 지났고 이제 유월, 칠월 이렇게 구십 일 동안 오월에서 칠월까지 구십 일이죠. 그래서 구십 일이 지나면 그때는 괜찮은데 구십 일 안에, 그러니까 칠월달 안까지 또 경고를 하나 또 받았다 그러면 하늘샘 안도 영구 삭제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올리는 것만 계속 또 검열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삼 년 전에 올렸던 동영상을 다 지금 또 검열을 또 새로 하고 있습니다. 뭐 동영상이 삭제, 영구 삭제된데도 뭐 할 수 없지만 지금 이렇게 강화됐다는 겁니다. 댓글을 보니까 너알아 티비 전체가 다 폭파됐습니다. 자유통일당이 국민들에게 부정선거를 계속 알리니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네요. 걱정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되냐면 전에 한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주님께서 저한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중국이, 중국이 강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중국이 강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중국이 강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때로는 주님이 저한테 어떤 말을 해주시면 제가 아우, 이것은 그냥 아, 못 들었으면 좋겠다. 그냥 제가 못 들은 척 할 때도 있습니다. 차라리 못 들은 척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은 제가 느끼지요. 이렇게, 이렇게 가슴으로 울리지요. 아주 깊이, 심령 깊이 울리는 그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탁 해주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주 가슴 심령 깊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중국이 강해질 것이다. 앞으로 중국이 강해질 것이다. 그 말씀을 이 년 전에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 뜻은 중국, 저 중국, 시진핑 중국 그 나라가 강해진다는 그런 뜻보다는 더 깊은 말씀은 이제는 전 세계가 다 중국화가 된다는 겁니다. 중국화처럼 된다는 겁니다. 통제사회로 들어간다 이런 뜻도 있는 것입니다. 통제사회. 그러니까 중국이, 중국 그런 사회주의, 전체주의, 공산주의 그런 나라들이 중국이, 특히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뿌리를 내렸다는 거죠. 뿌리를 뻗어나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정말 저는 느끼지. 아, 하나님이 주신 거는 맞는데, 야, 이게 받아들이기 싫은 그런 말씀을 하실 때가 있죠. 받아, 정말 받아들이기 싫은 말씀. 그런 말씀 중에 하나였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저 혼자만, 혼자만 이렇게 속에 담고 있었죠. 좋은 이야기도 아니고 저 혼자만 담고 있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사도선다 셀바라지 이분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중국이 강해질 거라고. 그러니까 저에게 또 확인을 시켜주시는 거죠. 주님께서도. 사도 선다도 예수님한테 그렇게 받았다는 겁니다. 중국이 강해질 것이다. 저는 이 년 전에 그 말씀을 받았고 사도 선다는 제가 받고 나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그 이야기를 사도 선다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의 자녀들은 점점 입지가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작정된 계획이고 하나님 뜻이 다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또 그렇게 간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또 그렇게 가기 위해서 그렇게 사회주의, 전체주의, 공산주의 이런 중국 같은 그런 나라들이 그만큼 미국이 자본주의 국가에서도 가장 뭐 대표적인 나라죠. 그래서 미국, 미국도 마찬가지로 많이 타락을 했죠. 한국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통제사회로 간다는 거죠, 앞으로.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날 격변의 시대, 변혁의 시대로 들어갔다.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다는 걸 제가 또 전해드렸죠. 말하자면 이제 신세계 질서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지금은 초입 단계라는 거죠. 초입 단계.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꼭 붙잡고 믿음을 아주 굳세게 지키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되고, 또 우리에게는 그만큼의 또 많은 상급을 주시겠죠. 많은 상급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만큼의 어렵고 힘든 만큼의 많은 상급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이죠. 쉽게 이야기해서 어두움은 더 어두워졌고 우리 빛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들은 그만큼 소수라는 얘기죠. 어둠은 그만큼 또 어두워졌고 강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말씀하셨죠. 많은 사람들의 머리가 어둠에 잡혔다. 사망의 그 영에 잡혔다. 이 세상이 많이 어두워졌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주님께서 이 한국 땅도 많이 어두워졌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 얘기는 그만큼 그러니까 죄가 만연한 세상이 됐다. 이런 뜻입니다. 그만큼 이 땅이 많이 죄가 만연한 세상이 되었고, 그만큼 또 이 어둠에 잡힌, 이 머리가 어둠에 잡힌, 사망의 영에 잡힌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이 땅이 많이 어두워졌다. 한국 땅도 많이 타락했다. 많이 어두워졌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유튜브 상도 먹고 마시고 뭐 즐겁게 뭐 웃으면서 행복하게 뭐 좋게 좋게 뭐 좋은 말만 하고 부드러운 말만 하고 뭐 서로 사랑하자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모를까, 이게 복음, 이 복음, 십자가의 복음, 그리고 죄와 싸워 이기는, 그러니까 죄와 싸우는 영적 싸움, 뭐 세상에 대해서, 세상의 제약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뭐 옳은 말을 하고 바른 말을 하는 것을 구글에서도 싫어한다는 거죠. 참 어려운 시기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 이 뜻은 또 제가 이 이야기를 전하면서 이것이 오네요. 그만큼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 시기도 그렇게 길지가 않다. 점점점 더 좁은 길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목회자가 담배 피우는 환상은 뭘까요? 이렇게 또 댓글로 여쭤봤습니다. 담배라는 것은 세상 염려, 그러니까 세상에 침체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사람이 세상에 뭐 예수님보다는 그냥 세상에 이제 선악과에, 선악과에 심취해 있다. 이제 선악과를 바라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생명과 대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그냥 세상 선악과에 심취해 있다. 선악과를 바라보고 있다. 우리는 또 이분이 또 댓글 이렇게 달아주셨네요. 이 목회자 이분이 은사도 많으시고 성경도 많이 읽으신다는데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무조건 중보해 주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것은 중보해 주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은사도 많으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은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야 됩니다. 이 땅에 우리가 발을 헛딛고 또 세상 것에 심취할 것들이 많이 있지요. 세상 것들 뭐 조금만 우리가 눈을 돌려도 뭐 심취할 것들이 많이 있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와의 싸움입니다. 세상을 잠깐 바라보고 있다 해도 다시 고개를 돌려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죠. 나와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나와의 본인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은사는 연장입니다. 연장, 연장. 주님께서 저에게 뭘로 이렇게 알려주셨냐면 그 바닷가에 한번 저에게 이제 환상을 열어서 주셨는데 바닷가에 보면은 그 조개가 많이 있지요. 조개? 호미 같은 걸로 조개를 캐지요. 그래서 조개를 캐서 또 바닷가에 보면은 또 굴도 있습니다. 굴, 굴을 그냥 굴 알맹이를 이렇게 채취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그 굴 껍데기가 있죠. 바닷가에 가면 그 굴 껍데기, 그 굴 껍데기를 채취를 해서 그 굴 껍데기를 또 이렇게 까야 되죠. 또 손으로 깔 수가 없지요. 잘못하다 손도 다 비고 뾰족한 거에 또 찔리기도 하고 이러죠. 그러면은 그 굴을 까기 위해서는, 굴 껍데기를 까기 위해서는 또 꼬챙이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걸로 그 굴을 껍데기를 탁탁 때려서 그 속에 있는 굴을 꺼내게 되지요. 그 은사를 어떤 걸로 저에게 이제 표현을 해주셨냐면 그 굴 껍데기를 그 속에 있는 굴, 굴을 꺼내기 위해서 그 꼬챙이처럼 생긴 그런 연장, 아주 예리한 연장이죠. 그런 걸로 저에게 좀 한번 환상으로 열어서 주셨습니다. 말하자면 그 굴 껍데기, 그 뾰족한 연장으로 그 굴 껍데기를 까서 속에 있는 굴을, 그 영양가가 있는 그 굴을, 굴 알맹이를 많은 사람들에게 먹여줄 수 있는 하나의 그 뾰족한 꼬챙이 같은 거는 그냥 연장, 연장은 또 은사, 은사를 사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먹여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근데 그 사람에게 수고로움은 뭐냐? 그만큼 또 주님 가까이 나아가야 되죠. 기도해야 되죠. 모든 것은 예수님께 오는 것이니까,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이니까 그런 수고로움이 있다는 겁니다. 늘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명이 무엇인지 알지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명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 사명이, 그러니까 본인이 무슨 사명인지 알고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어디 어디 막 기도하는데 돌아다니면서 제 사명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주님께서 직접 오셔서 기도해 주셨고, 아, 그렇구나. 내 사명은 이거구나. 하나님 뜻을 전하는 것이구나. 본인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정확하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자로 세울 거야, 너를 사용할 거야. 그러면 그 사용할 수 있게끔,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게끔 훈련을 하십니다. 광야에서 엄청난 훈련을 하신다는 겁니다. 어떤 훈련을 하실까요? 주님께서? 그 사람의 자아 죽이는 훈련을 하십니다. 자아를 죽이는 훈련. 자기 부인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훈련을 하신다는 겁니다. 직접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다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 지 한 일, 이 년밖에 안 됐을 때 아는 집사님이 말씀을 배우러 다닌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말씀을 배우러 다닌다고. 그래서 어, 그러시냐고. 그때는 뭐 신천지인지 그런 걸 전혀 저는 모르죠. 그래서 감리교회 다니는 집사님이셨는데 감리교회 다니셨다는 겁니다, 이분이. 그래서 말씀을 배우러 다닌다 막 이런 말씀을 하셨고, 참 봉사도 많이 하시고 그냥 뭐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뭐 아주 열심을 내는 그런 분이시죠, 이분도. 그래서 말씀을 배우러 다닌다 그러는데, 그때 저는 이제 신앙생활 한 지 뭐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냥 그러신가 보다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참 뭐 저 집사님은 진짜 뭐 엄청 열심히 그렇게 교회 봉사도 많이 하시고 또 말씀도 그렇게 또 갈급을 하셔서 배우러 다니시나 보다 그렇게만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그 말씀을 저한테 하셨는데, 제가 이제 그 집사님한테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제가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집에 와서 잠깐 잠이 들었을 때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 꿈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말로 안 하신다 해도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말로 안 하신다 해도 꿈으로 환상으로 성경 말씀으로 어떤 사람을 통해서 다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때그때 못 알아들어서 그렇지 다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집사님이 꿈에 보이는 겁니다. 꿈에 그 집사님이 보이는데 그 집사님이 꿈에 보입니다. 꿈에 보이는데 그 옷가게 그 밖에 옷이 진열되어 있는 그런 곳으로 또 꿈에 어, 보이고 그 옷은 진열되어 있는 옷은 검은색으로 보입니다. 위아래 뭐 검은 옷으로 보이고 그 집사님이 그 옷을 한참을 쳐다봅니다. 그런 다음에 그 옷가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십니다. 그 집사님이. 그런 다음에 장면이 바뀌더니 그 옷가게 깊은 곳에 검은 양복을 입은 그 사단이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연기가 막 잔뜩 담배 연기가 있는 모습, 검은 양복을 입은 뭐 사단이죠. 사단. 그래서 참 모습이 좋지 않았다는 거죠. 그 진열되어 있는 옷 색깔도 그렇고 새까맣고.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한테 그랬습니다. 나중에 만나서, 그러니까 그 다음날 만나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꿈을 꿨는데 아무래도 거기 이상한 것 같다고, 모습이 좋지 않았다고, 있는 그대로 뭐 꿈꾼 그대로 이야기를 했죠. 거기 이상한 데 아니냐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한 일주일 지났을까요? 거기가 신천지라는 것이 다 밝혀졌다는 겁니다. 자기도 뭐 아주 기가 막힌 거죠. 속았다는 거죠. 본인도 전혀 모르고 그냥 성경 말씀 배우러 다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꿈으로 보여주신 것이 정확했다는 거죠. 그 사단이었고 담배를 피고 있는 그 사단이었고 세상으로 끌고 가고자 하는 것이죠. 세상으로 끌고 간다. 이것이 무엇이냐? 성경 말씀은 우리를 자꾸 예수님 안으로, 십자가의 복음 안으로, 내 자기 부인의 삶, 내 자기 부인의 삶, 그러니까 나를 내 자아가 죽는 길, 내 자아가 죽는 길, 자기 부인의 삶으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작아지고 없어지고, 그러니까 작아지다 못해 없어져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사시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신천지나, 그러니까 신천지 이름도 뭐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신, 거기 신, 거기도 거기 그곳은 자아가 충족되는 곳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커지는 곳이죠. 자기 본인이 커지는 곳. 예수님은 없고 그냥 자기 본인이 왕이 되고 싶은 그런 사람들만 모인 곳. 거기가 신 땡땡이라는 곳입니다. 우쭐해지는 거죠, 본인은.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이 없다는 거죠. 그 집사님도 크게 놀라셨죠. 그 진열대 밖에 있는 그 진열대에 있는 그 검은 옷도, 옷은 또 영적으로 말씀을 의미합니다. 검은 옷이죠. 흑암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검은 옷. 탁상 공론으로 그냥 짜집게 한 그 말씀을 뭐 배우러 다녔던 거죠. 또 본인도 충격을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정확하다는 겁니다. 다 아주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유월 일일 날 토요일 날 제가 주님께 주님 휴거에 대해서 전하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주신 말씀은 휴거도 나의 뜻 안에 있는 것이다. 휴거도 나의 뜻을 위해 있는 것이다. 휴거를 전한다고 하는 자들이 이 땅에 전 세계에, 이 땅에 전 세계에 많이 있구나. 다 보시고 계시다는 거죠. 다 알고 계시다는 거죠. 누가 휴거를 전하나. 어떤 뭐 어떤 자가 어떤 자녀들이 휴거를 전하나 다 알고 계시죠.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휴거를 전하는 자들이 나의 뜻 안에 있지 않으면서 휴거를 전한다는 것은 가당치도 않은 것이다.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이 휴거를 전하는 것도 가당치 않은 것이니라. 이 땅이 허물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너희들은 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 하셨고 교통정리라는 것이 왔습니다. 전에 한번 저에게 교통정리가 되는 것이다. 이런 말씀 하셨죠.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이 휴거를 전하는 것도 가당치 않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앎의 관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늘 하나님과 앎의 관계, 생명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뜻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 마음과 합하면서 하나님 마음과 하나 되고 연합되고 일치된 그런 자들이 하나님 뜻 안에 마음 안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 것을 전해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구원도 진행형으로 늘 이 땅에서 그 생명가만 바라보고 늘 예수님을 쫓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쫓아가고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 하나님 것을, 그러니까 휴거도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을 그 보화를, 그 열쇠, 천국 열쇠, 온갖 보물 창고를, 창고에 보물 열쇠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 그 마음을 받아서 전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일치된 그런 마음이 되어야, 그런 일치된 마음이 되어야 한다. 이 부분 제가 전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연결시켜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